안녕하십니까. 사무금융법률원의 김태욱 변호사입니다. 이제 양력설로는 이제 새해가 이미 한 달 가량 지났고, 이제 며칠 후면 이제 다시 저희 음력설이 다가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한 달 동안 받으셨고 앞으로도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네이버에서 일하는 한 직원이 며칠 전 극단적 선택을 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업무 스트레스로 우울증을 앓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경찰관 유족에게
JTBC 취재에선 업무 스트레스로 괴로워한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최근에 뉴스에 보면은 과로 스트레스, 괴롭힘 여러 가지 이유로 사업장에서 근무하시다 자살하시는 경우가 좀 많이 뉴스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자살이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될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일정한 경우에 사용자가 손해배상 책임을 지기도 하는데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순서대로 판례, 산재법 구조하고 공단 지침, 그리고 판결, 그리고 이제 대법원 판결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산재법 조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의 자해행위가 원인이 된 것은 업무상 재해가 아니다. 다만 그것이 정상적 인식 능력이 뚜렷하게 낮아진 상태에서 한 행위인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볼 수 있다. 사실 보험이라는 것이 사고에 대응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고의나 자해행위나 범죄행위 이런 거는 원칙적으로 대상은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자살도 이제 그러니까 고의 자해행위인 거죠, 기본적으로. 고의 자해가 아니면 타살인 건데, 그건 이제 살인 사건이니까 완전 다른 종류가 되는 거고요. 근데 요 그림 보시는 것처럼 요 고의 자해행위가 직접적인 어떤 원인이 돼서 사망의 결과에 이르는 것이지만 그 전 단계에서는 과로 스트레스, 괴롭힘 등의 업무상 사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정상적 인식 능력이 뚜렷하게 저하되는 이런 사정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법은 요 이제 고의 자해행위라고 하더라도 요 노란색 부분이 존재하면은 산재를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행령은 이제 법보다 약간 좀 더 엄격하게 규정이 돼 있고, 그래서 이게 시행령이 법의 위임 범위 이탈한 거 아니냐 이런 논란이 좀 있는데요. 시행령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밑에 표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미 업무상 사유로 인해서 정신질환 치료를 받고 있는 도중에 그 정신질환으로 인해서 이제 자살에 이르게 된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아마 전형적인 경우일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정신질환이 아니라 교통, 이제 업무 수행 중에 발생한 여러 가지 사고, 여러 가지 기타 질환 이런 것으로 치료를 받고 있던 중, 요양을 하고 있던 중에 여러 가지 사고 후유증 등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본인 어떤 신세를 비관하게 되고 그 질병으로 인한 요양 중에 그 발생한 정신적인 이상 상태로 인해서 자살에 이르게 된 경우, 이런 것들이 두 번째 유형이고요. 세 번째는 앞에 두 가지에 포괄되지 않지만 업무상 사유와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그런 경우에 이제 자살이 업무상 재해로 인정될 수가 있습니다. 공단의 조사 지침을 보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건이 생각보다 까다롭죠. 유형도 세 가지로 나누고 있고, 특히 마지막 유형은 인과관계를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그 요건 자체가 약간 좀 까다롭게 되어 있는데, 공단 지침에서는 이제 자해행위 내용 관련해서 자살 수단, 사망 원인 등을 확인하기 위해서 유서, 일기, 메모, SNS 이런 것들을 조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뒤에 판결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실제 이런 것들이 중요한 증거로 쓰이고 있습니다. 또 사건 발생 직전 상황, 예를 들어서 뭐 음주하거나 폭언하거나 통상은 24시간 전의 행위들을 주로 보는데요. 갑작스러운 어떤 행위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원인이 돼서 자살이 됐다면 사실은 인과관계가 좀 단절될 여지도 있습니다. 근데 뭐 24시간 지난 행위라면 그것이 원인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니까 상관이 없을 텐데요. 24시간 이내라면 그런 어떤 갑작스러운 행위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고, 물론 이 갑작스러운 행위 자체가 업무상 사유에 의한 것이면 자살로 인정이 되겠지만 이것이 개인적인 것이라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죠. 유족에 대한 심리부검을 하는 경우는 이제 그 내용까지 이제 유족들이 평상시에 이 망인에 대해서 느낀 여러 가지 관찰한 내용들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도록 되어 있고요. 또 증상 발생 6개월 정도의 어떤 업무상 스트레스 요인, 그리고 개인 사유 이런 걸 다 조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공단은 사실은 상당히 엄격하게 인정하는 편인데 법원은 좀 넓게 인정하고 있어서 공단 패소율이 76%가량에 이르는 상당히 높은, 상당히 패소율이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정된 대표적인 대법원 판결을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은행원으로 입사하셔가지고 한 20년 가까이 일하다가 지점장으로 이제 승진이 됐습니다. 지점장으로 승진이 되고 나니까 각종 총괄해야 업무가 늘어났는데 또 책임감도 늘어났는데 그 실적 부진 지점에 대해서 대책 수립해서 보고하도록 지침이 이제 시행이 됐는데 그 망인이 이제 지점 담당하게 된 지점장도 거기 포함이 됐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주요 고객이었던 무슨 교회에서 대출금리 인하를 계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요 고객 요구기 때문에 쉽게 외면할 수도 없는 그런 약간 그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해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압감을 느끼게 되니까 지점장으로 근무한 지 만 4개월 만에 여러 가지 정신병적인 진단을 받게 됐고, 이 상담 과정에서 자살 스트레스까지 언급을 하였는데 그 언급한 지 10일 만에 자살을 하게 됐습니다. 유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증거로 쓰였는데요. 두 장의 유서를 남겼는데 이제 가족들에 대한 미안한 마음, 또 하나는 이제 자녀들의 훈계 내용인데, 훈계 내용에 보면은 영업 현장에서 근무하지 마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약간 유리한 사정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영업 업무를 하다가 이렇게 자살에 이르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아빠 성격상 이렇게 전철 밟을 수 있으니까 하지 마, 그 영업상 되지 마 이런 게 있었고, 이것은 약간 개인적인 어떤 성격의 어떤 특이성으로 오해될 여지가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다행히 대법원이 이제 그걸 좀 배척했는데요. 또 이제 의무기록에는 망인 진술에 보면 업무 스트레스가 많았다, 목도 매봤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법리는 이제 뭐 일반적인 정신질환에서 다 인정되는 내용입니다. 의학적으로 명백히 증명될 필요까지는 없고 규범적 관점에서 상당한 관계만 인정되면 된다. 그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 동그라미 세 번째가 이제 이 판결의 어떤 의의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두 번째, 추단할 수 있다. 요거는 이제 모든 사건에서 공통되게 판시하는 거고, 세 번째가 약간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개인적인 취약성이 영향을 미쳤다고 하더라도 달리 볼 수 없다. 이런 판단이 이제 의미가 있는 판단이었습니다. 실제 이 사건의 판결 내용을 보면은 이제 뒤에서 말씀드렸지만 유서, 아까 봤던 유서 내용, 그 유서 내용에 보면 영업사원 업무로 인해서 이렇게 힘들어했다는 게 직접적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지점장 근무한 지 4개월 만에 이렇게 정신병적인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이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은, 근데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공단이나 아니면 사용자 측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 정도는 모든 영업사원들이 다 느낄 수 있는 압박감 아니냐, 그런 거 없이 어떻게 영업 업무를 하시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대법원 판결을 어떻게 봤냐면은 다른 지점장들에 비해서 그렇게 특별히 가혹했다고 볼 수는 없다. 그래, 그렇게 보시는 면이 일부 있고 개인적 성격이 좀 취약해서 그렇게 된 측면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결론을 달리할 수 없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 어떤 이론적 배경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반대로 이제 부정한 판결도 있습니다. 이 사건도 택시 회사 입사해서 오랫동안 기사로 근무하시다가 승진이 돼가지고 배차 과장 업무를 하시게 된 분입니다. 승진하면 당연히 책임감이 높아지게 되니까 스트레스를 받겠죠. 이분 같은 경우 휴일 없이 거의 매일 출근했고 심지어 새벽 5시 출근해서 18시까지 근무하는 하루 13시간 가량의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기존에 없던 여러 가지 정신과적 치료를 받게 됐는데, 이 정신과적 어떤 치료가 이제 뭐 다른 케이스에서 그렇게 심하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우울증 환자의 한 10% 정도가 자살을 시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이제 의학적 자료도 있었고요. 대법원이 좀 불리한 근거로 인정했던 것은 망인이 이제 치료를 받으면서 휴직하고 입원했는데 치료가 다 완료되면 회사로 다시 가서 일을 하고 싶다. 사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망인의 어떤 책임감, 그리고 책임감으로 인해서 과다한 스트레스 받은 것, 그런 것이 근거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인데, 이것을 대법원은 부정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자살 시점도 통원 치료하다가 이제 자살했기 때문에 업무를 아주 직접적으로 이렇게 스트레스 받았던 시기는 아닌 거 아니냐. 한 달 조금 넘는 기간의 어떤 시간적 차이가 있는데요. 그런 것을 좀 불리한 사실이 근거로 좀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 판례 설시한 내용을 보면은 자살은 기본적으로 자유의사에 따른 것이다. 이게 참 이게 아무 그 업무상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의 경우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업무상 스트레스와 과로한 사람에게 이렇게 판시하는 것은 이 어떤 노동 현실을 너무, 너무 모르는 그런 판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추단해서 안 된다. 관계가 좀 있다. 원인과 무관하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함부로 추단해서 안 되고, 가장 결정적인 판단 기준이 요것인데요. 빨간색 보고 보시면은 그 사람 입장이 아니라 사회 평균의 입장에서 봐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뭐 이제 소위 라떼는이라는 표현 있지 않습니까? 아니, 라떼는 그 정도는 별거 아니었어. 뭐 이런 것이 이런 기준을 약간 채택한 것으로 볼 수도 있는 것이죠. 특히 판사들은 업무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사회 평균이라는 게 사실 달리 말하면 판사들의 입장이거든요. 판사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그렇게 많지 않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죠. 예, 그런데 이제 요 판례 자체도 이 당해 근로자를 기준으로 한다는 법리 자체를 완전히 부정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요걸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정신질환이 업무에 기인한지 여부는 당해 근로자로 보는 기존의 판례 법리에 따르지만 그것이 자살에까지 이른 어떤 관계가 있는지 여부는 그 사람 입장이 아니라 사회 평균 입장에서 봐야 된다. 이렇게 봐가지고 아니 뭐 평균적인 사람이 그 정도의 스트레스가 자살하는 거 했다고 보기 좀 어렵지 않겠냐 이렇게 해서 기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다시 보면 정신적 스트레스 받았다는 사실은 인정이 되는데 이것이 뭐 아주 특이한 것은 아니었다. 예, 동그라미 3번에 보시면은 예, 다소 과도하진 하지만 평균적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심하다고 볼 수는 없었다. 이렇게 해서 기각을 시킨 건데요. 이론적 배경을 잠시 보면은 이 인과관계 판단할 때 그 여러 원인 중에 하나의 원인이었다. 즉 달리 말하면 주된 발생 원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주된 발생 원인에 조금 보탠 거, 유발하거나 악화시킨 정도만 있다고 하더라도 산재에서 인과관계 인정된다. 이것이 다수의 판례입니다. 그리고 최근의 판례도 그 상대적으로 유력한 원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인과관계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것이 사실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판결이었는데 사건 자체가 이제 아까 2017년 판결이 좀 더 자세히 돼 있어가지고 이제 그 판결을 대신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동 원인, 즉 여러 원인 중에 하나 정도만 돼도 인과관계 인정된다는 것이 다수의 판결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2012년 판결처럼 자살은 본질적으로 자유의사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관계가 아예 없지 않다는 이유만으로 함부로 인과관계 추단해서 안 된다, 이런 또 유력한 원인까지 돼야 된다, 이런 판결이 또 있습니다. 이런 것이 어떤 이론적 배경으로 두 판결의 어떤 근저에 깔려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가 이제 인과관계 판단할 때 당해 근로자 기준으로 보냐 아니면 사회 평균 기준으로 보냐, 이것도 중요한 어떤 기준인데요. 아까 보신 그 두 개의 판결 각각 요 서로 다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살 같은 경우는 다른 사건하고 달리 사회 평균 입장으로 보는 판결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자살에 대한 어떤 사회의 어떤 부정적 편견에 기초한 것이기 때문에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이 자살한 거랑 사업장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하다가 자살한 거랑 분명히 다르게 봐야 되는 것이죠.
또 한편 이렇게 업무상 재해 인정하고 별도로 사용자한테 손배 책임이 발생하는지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사건은 이제 대형 종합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다가 교육을 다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교육 끝나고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업무를 맡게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는 사고가 발생했고요. 이거 PPT 보시면은 환자의 담즙 배액관액이 찢어지는 좀 이제 사건이 발생해가지고 본인이 막 자책감을 느꼈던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러다가 자살에 이르게 된 것인데, 요 사건, 요 병원에 일하는 이제 간호사들이 어떤 말들을 종합하면은 일단은 요 중환자실은 당연히 이제 업무 정확도와 긴장도가 높기 때문에 업무 부담이 많은 어떤 그 영역이고, 망인이 평상시에도 이로 인한 스트레스 많이 호소해왔고 수간호사 역시 그런 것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동료 간호사들은 망인에게 힘들어했던 것이 망인이 뭐 어떤 미숙함도 뭐 원인이 아예 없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담당 환자 수가 너무 많고 그리고 가르치는 방식도 약간 좀 다소 폭력적인 그 병원에 약간 태움 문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공통적으로 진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인원이 부족하다 보니까 불규칙한 근무가 계속될 수밖에 없었고, 이것이 뭐 간호업계의 어떤 일반적인 관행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이 분명히 스트레스 어떤 부담 능력을 감소시키는 것은 맞다. 이렇게 이제 법원이 인정했습니다. 실제 이 당사자도 체중이 10kg가량 감소하는 그런 스트레스까지 겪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유족들이 손배 청구를 했고 법원은 인정했는데 법원 책임을 전부 다 인정한 건 아니고 이제 40% 정도로 제한해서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책임을 인정한 것이고 위법하다고 본 것이죠. 이 판결의 의미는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과로랑 스트레스가 장시간 노출되는 경우에는 사용자는 어떤 적절한 어떤 관리 및 지도를 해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조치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다고 본 것이죠. 그러다 이제 자살에 이르게 된 것이고, 또 하나 이제 요것을 약간 좀 이론적으로 보면은 그동안의 사용자의 안전 배려 의무, 안전 보호 의무는 주로 물리적 환경에 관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뭐 작업장에 위험한 어떤 시설물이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이 주로 많았는데 정신적인 부분까지 배려해야 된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판결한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이것은 사실은 산재법에서 정신질환을 산재를 인정하는 이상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산재법에서 산재 인정했다고 해서 이 사용자 손배 책임이 인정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판례는 산재법의 어떤 정신질환 어떤 법리까지 고려해서 손배 책임도 인정할 수 있다라고 본 것이죠. 물론 이제 위법한 경우에 인정이 되는 것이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사건 사실 근로자가 업무가 좀 미숙했다고 볼 여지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책임도 100%까지는 아니고 좀 제한이 된 것이고요. 근데 그런 업무 미숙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이 관점에서 온전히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사용자가 적극적으로 지도하고 관리하고 좀 교육을 하고 그래도 어려우면 좀 다른 업무를 변경해야 되는 이런 어떤 관리 책임을 인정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자의 어떤 보호나 배려 의무가 괴롭힘을 하지 않을 것 혹은 그것을 예방할 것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어려움을 좀 해소해줄 어떤 조치 의무까지 인정됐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좀 전향적인 판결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1월달 소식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다음 달부터 대법원 노동조의 재판연구관으로 근무를 하게 돼서 정든 사무금융노조를 그만두게 됐습니다. 예, 갑작스럽게 결정된 일에 대해 갑작스럽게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그럼 사무금융노조 투쟁 항상 마음속으로나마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또 이상입니다. 역시 준비하는 멘트 힘들어.